강남 종로학원은 이천십구 년부터 한 반당 정원을 이십 명대 반으로 바꿨습니다. 이는 기존 육십 명대 강의실에 이십 명대로 편성했다는 의미로 강남권 대형 학원 중 최초의 시도입니다. 이십 명대 반편성은 학원의 수익성보다는 학생들의 학습 효과를 끌어올리는 것에 최대한의 목표를 두고 설정한 것입니다. 학교보다 두 배, 많게는 세 배 많은 과밀 학급으로는 최고의 학습 효과를 기대하기가 힘들다는 판단에서였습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반당 정원을 이십 명대에서 학생들의 종합 강의 만족도가 구십육 점 일 퍼센트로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금년도 상반기 조사 결과에서 특히 이십 명대 반편성에 대한 구체적인 평가 항목에서는 구십구 점 일 퍼센트로 퍼펙트한 결과를 이루었습니다. 특히 강사들의 질의응답 만족도 부분에 있어서도 구십칠 점 영 퍼센트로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매우 높은 만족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강남 종로의 소규모 반편성에 대한 재원생 평가 의견은 다음과 같았습니다. 개인당 공간이 넓어서 매우 좋다. 이게 사실 꽤 중요하다고 생각한다. 강사 선생님들에게 질문할 시간이 더 많고 가까워질 수 있다. 한 반의 인원이 많지 않아서 담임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개별적으로 신경을 더 써주실 수 있고 무엇보다 교실 환경이 제일 마음에 든다. 쾌적하다. 담임 선생님께서 학생 한 명 한 명에 대해 관심이 높으신 것 같다. 사람이 많으면 불편해서 수업 시간에 잘 조는데 그런 것 없이 쾌적하고 좋다. 강남 종로학원의 이십 명대 반편성은 특히 금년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 두기가 매우 중요한 시점에서 타 학원들에 비해서 보다 안정감 있는 학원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. 유월 이십구일 개강하는 강남 종로학원 대입 반수반도 이십 명대 소규모로 편성 운영될 예정입니다. 최고 강사진, 소규모 반편성, 밀착관리 시스템. 대입 반수에서 꼭 성공할 수 있도록 강남 종로학원에서는 최선을 다해 이끌겠습니다.